A-10C의 정밀 살상무기 시스템 훈련입니다. 이 훈련은 HOTAS, TGP 및 정밀 유도 무기 선행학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HOTAS를 사용하여 목표물을 탐색, 추적 및 레이저 지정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베슬렌 공군기지로부터 서쪽 50마일 9500피트에서 시작합니다. 먼저 항공기를 공대지 모드로 설정해야 합니다. 계속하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APKWS HE M151 로켓을 Active Profile로 선택합시다. 좌측 MFCD의 OSB 14번으로 DSMS phase를 엽니다. OSB 18번과 8번으로 Station 3번과 9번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우측 MFCD의 OSB 2번으로 TGP를 공대지 모드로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master arm과 레이저를 arm으로 설정합니다. 정밀 살상 무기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목표물은 날치 공군기지에 있는 세대의 미그 21 중 동쪽에 있는 미그 21입니다. 줄무늬로 위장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미그기의 손상 없이 이 미그기만을 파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Waypoint 1번을 steer point로 설정합니다. 목표물을 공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정밀 살상 무기의 targeting 절차는 다른 레이저 유도 무기와 동일합니다. Steer point를 SP로 설정, TGP를 SOE로 설정, TGP를 SP로 설정, TGP로 목표물을 탐색 및 추적, area 또는 포인트, 표적을 지정하면 TGP 우측 하단의 경사거리를 살펴보다가 6마일이 되면 레이저를 조사하고 표적을 중앙에 둡니다. 5.2마일 이내가 되면 로켓을 발사하십시오. 비행할 준비가 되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명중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다음 목표는 트럭 호송대입니다. 이 호송대는 ZU-23 트럭 탑재 대공포로 보호되고 있으므로 이 트럭을 최대한 멀리에서 먼저 파괴해야 합니다. Waypoint 2번을 steer point로 설정합니다. 목표물로 향하면 TGT 레이저 targeting 표준 절차대로 정밀살상무기 공격을 수행하십시오. 움직이는 표적에는 포인트 추적을 사용합니다. 비행할 준비가 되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명중입니다. 다음 목표물은 경장갑 표적, 구체적으로는 두 대의 엠스타 자주포입니다. 이번 훈련에서는 M282L 관통탄두 로켓을 사용하겠습니다. 좌측 MFCD가 DSMS 페이지인지 확인합니다. 계속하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좌측 MFCD에서 OSB 19번과 7번으로 station 4번과 8번을 선택합니다.
Waypoint 3번을 steer point로 설정합니다. 경장갑 자주포는 한두 발의 281호 무력화, 파괴할 수 있습니다. 공격 후 TGP로 결과를 관찰합니다. 표적이 멈췄거나 불타고 있으면 이어서 다른 표적에 같은 방법으로 공격을 수행합니다. 여러 번 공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비행할 준비가 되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Warning, autopilot.
목표물이 파괴되었습니다. 목표물이 하나 더 파괴되었습니다. 잘했습니다. 마지막 목표는 중장갑 탱크입니다. M282 관통탄두는 중장갑 탱크를 파괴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탱크의 후방, 엔진구역 같이 상대적으로 장갑이 얇은 곳을 공격하면 충분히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탱크가 파괴될 때까지 여러 번 공격하십시오.
Waypoint 4번을 steer point로 설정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산개진을 구성하고 농장을 천천히 가로지르는 5대의 tier 15 탱크 소대입니다. 최소 하나 이상의 탱크를 무력화 또는 파괴해야 합니다. 탱크의 후방에서 한 번에 두세 발의 로켓으로 공격하고 결과를 관찰합시다. 비행할 준비가 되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 성공입니다.
축하합니다. 정밀살상무기 훈련을 완수하셨습니다. 종료했거나 계속 비행할 수 있습니다. 정밀살상무기가 남아있다면 주변의 목표물의 공격을 계속해봐도 좋습니다. F10 map을 열어보면 다수의 고정 또는 이동 중인 목표물들이 있을 겁니다. 비행을 계속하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누릅니다.